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Helorpc 미니 PC입니다. GTX 1050부터 RTX 4060 모델까지 외장 그래픽을 탑재했습니다. 인텔 i7 8750H부터 12900HK 모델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됨으로 인해 기존 미니 PC보단 큰 편인데요. 데스크탑 본체 크기를 감안하면 확실히 작은 크기 유지합니다. 미니 PC 대부분이 저렴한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스펙도 낮은데요. 작은 본체 크기에 고사양 못지않은 성능을 원하는 분들껜 좋습니다. 메모리와 SSD 용량 선택도 가능하며 무옵션 선택 제공하네요. 세로 형태로 세워 거치하는 디자인의 전면엔 긴 형태의 LED 조명 연출합니다. 게임용 미니 PC답게 디자인 화려한 모습도 보여줍니다. 가격보단 작은 크기의 스펙으로 승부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2. 알리 밀리언셀러 제품인 샤오미 공기압 제품입니다. 워낙 인기 많고 판매량도 우수한 에어펌프2 모델의 신제품인데요. 에어펌프2 프로 모델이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가격은 2배 정도로 높은 편이지만 광군제 때 구매하시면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구동 속도와 최대 공기압량이 늘어났습니다. 디자인은 비슷하나 LCD 정보창이 살짝 더 많은 정보화면으로 바뀌었고요. 에어펌프2의 경우 자동차 타이어 10개 정도 넣을 수 있었다면요. 에어펌프2 프로는 16개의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2500mAh 3개가 탑재돼 에어펌프2에 비해 2배가량 늘어났습니다. 전반적인 스펙이 상향된 신제품인 샤오미 에어펌프2 프로입니다. 넘버 3. FLEXTAILGER의 또 다른 미니 펌프 X입니다. 익히 알려진 제품과 다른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개인적으로 이 제품도 크기가 크지 않고 작아 휴대성은 좋고요. 야외 캠핑, 하이킹, 글램핑, 차박 등 다양한 곳에서 쓰기 좋습니다. 3.5kPa 공기압력으로 빠르게 공기를 넣을 수 있고요. 단순히 공기압력을 채우는 외에도 불을 피울 때도 꽤 유용합니다. 앞서 소개한 샤오미 공기압 펌프의 경우 타이어나 공에 넣는 제품이라면요. 해당 제품은 실생활에 필요한 공기를 주입하는 모든 곳에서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캠핑라이트로 4500K 색온도를 제공한 8개의 LED 탑재했습니다. 최대 400루멘 밝기까지 3단계 조절도 제공합니다. 1300mAh 배터리로 최대 15분간 작동하며 여러 방향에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4. 판매량과 실구매자들의 후기가 좋은 유선 헤드폰입니다. 필립스 SHP9500입니다. 아무리 무선의 출력 사운드가 좋다졌다고 하지만요. 유선만큼의 음질을 기대하긴 분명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요. 주변에서도 아직까지 유선 이어폰만을 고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해당 제품은 착용감이 상당히 편하다는 평가 많습니다. 오랜 시간 착용해도 정수리 압박이 없고 귀 압박도 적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중음역대 사운드가 자연스럽고 풍부한 편이며 깨끗하고 깔끔한 고음을 갖춰 전반적인 balanced 타입입니다. 케이블은 3m나 되어 유선이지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심지어 4배 더 비싼 젠하이저 제품보다도 더 좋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가성비만큼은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필립스 유선 헤드폰입니다. 넘버 5. 초슬림 보조 배터리 원조 제품인 베이스어스입니다. 블레이드2 제품이 최근에 새롭게 등장을 했죠. 슬림한 두께는 그대로 유지를 하였고요. 오렌지, 블루, 실버 총 3가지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전작에 비해 배터리 용량과 최대 PD 출력이 다소 낮아지긴 했는데요. 12000mAh 용량의 양방향 PD 65W를 지원합니다. 전용 앱 지원에 다양한 보조 배터리 정보 확인 가능하고요. 두께는 불과 7.3mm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워치, 이어폰, 전동 칫솔을 안정적으로 충전이 가능하도록이요. 저전류 충전 기능도 지원을 하고 있네요. 충전 시간 및 현재 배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도 개선되었습니다. 용량은 줄어들었지만 다양한 기능과 컬러를 새롭게 추가한 제품입니다. 넘버 6. 38가지 알루미늄 비트를 채용한 UGREEN 정밀 드라이버예요. 워낙 종류도 많고 보관 케이스의 디자인만 다른 모델이 많은데요. UGREEN 제품으로 세워 거치가 가능한 케이스 사용해서요. 한눈에 다양한 비트 교체가 쉽게 설치되어 있는 게 장점입니다. 수동 모델로 정교한 기기 작업할 때 꼭 필요한 제품이죠. 스마트폰, 노트북, 시계, 안경 등 미세 작업할 때 꼭 필요합니다. 특히 볼트가 작거나 별 모양처럼 일반적인 환경에 사용되는 모양과 달라서요. 이런 미세 작업을 할 땐 전동 드라이어보단 수동이 더 좋아요. 아무래도 볼트가 쉽게 망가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죠. S2 grade pure alloy steel 비트 채용해서요. 강한 내구성 갖춰 부식되지 않습니다. 가정에 꼭 하나 필요한 물건으로 여러 제품과 비교해보세요. 충분히 괜찮은 구성과 가격대 갖춘 UGREEN 정밀 드라이버입니다. 넘버 7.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 백미러인데요. 차량 외관에 지저분하게 설치하지 않고 사용 가능한 모델이에요. 특히 자동차 뒷좌석에 사람을 자주 태운다면요. 갑자기 문을 열어 지나가는 자전거나 오토바이와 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쉽게 측면에 지나가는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인 뒷좌석 백미러입니다. 실내 B필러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세요. 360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간편하게 보이지 않는 후방에서 지나가는 사물 확인하기 좋습니다. 베이스어스 제품이 디자인과 기능성이 참 좋은데요. 해당 제품은 백미러뿐만 아니라 렌즈 분리가 가능하고요. 본체는 위급 시 유리를 깰 수 있는 홀드도 제공합니다.
넘버 8. IMAGEBON 11.4인치 안드로이드 13 탑재된 모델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 출시 후 바로 안드로이드 기반도 등장을 했습니다. QLED 디스플레이 해상도 채용한 그대로 등장했고요. In-cell 디스플레이 채용과 함께 해상도와 화질 개선되었습니다. 리눅스 기반과 달리 안드로이드 13 OS는 활용성이 더 많죠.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정된 리눅스 기반의 미러링 기능과 달리 앱 활용이 다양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13 기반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내비 기능 외에도 다양한 멀티미디어 앱 활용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넘버 9. 어썸텍 멀티포트 스테이션이에요. 은근히 멀티포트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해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넘버 10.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ORICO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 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11. 알리에서 메모리 제품은 절대 구입하면 안 되는 게 진리인데요. 다 그렇지 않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의 제품은 꼭 한번 의심을 해보시기 바래요. 알리에서 믿고 구입할 수 있는 메모리 제품도 다양합니다. MOVESPEED USB 3.2 플래시 메모리입니다. NVMe SSD로 유명한 곳으로 USB 3.0과 Type-C 연결을 지원합니다. 128기가 메모리부터 1테라 상품까지 판매 중입니다. 읽기 최대 520메가세컨, 쓰기 최대 450메가세컨의 속도를 보여줍니다. AES256 암호화 지원하며 금속 재질로 내구성도 좋습니다. 또한 플래시 스틱에 지문인식을 갖추고 있어 보안에 한층 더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12.
유튜브 머신으로 인기 가장 좋은 레노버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최근 2025 버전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요. 2025 버전은 디멘시티 8300AP 탑재된 모델이고요. 1세대 모델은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한 모델입니다. 워낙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로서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 OTT 시청, 영상 머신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AP 성능도 나쁘지 않아 전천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딱히 부족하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인기 높습니다. 특히 OS 업데이트에 맞춰 반글화를 능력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기에요. 중국산 내수 버전이지만 손쉽게 반글화와 불필요한 앱 제거를 통해서 쾌적한 글로벌 모델처럼 사용할 수 있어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넘버 13. 휴대용 레트로 게임기로 유명한 엠버닉 제품이에요. 플립형 모델로 사용하지 않을 땐 닫은 채로 보관 가능해서요. 디스플레이가 외부로 노출되지 않아 안전하게 보관 가능해요. 그립감도 비교적 좋은 편인 제품입니다. 3.5인치 IPS 디스플레이 채용했고요. 가장 저렴한 모델로 64기가 메모리에 5000개의 게임 포함되어 있네요. 640에 480 해상도 지원해 레트로 게임 부족함 없고요. 블루투스 4.2 지원과 와이파이 5 지원해 멀티플레이도 가능합니다. 3300mAh 배터리 탑재로 최대 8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HDMI를 통해 대화면 TV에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무선 컨트롤러와 유선 컨트롤러, 블루투스 컨트롤러 연결도 가능합니다. 와이파이 통해 온라인 멀티플레이어도 가능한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14. 가성비 괜찮아 서브로 사용 중인 모델인데요. 좀 더 개선된 프로 모델인 사운드피츠 에어4 프로 무선 이어폰이에요. Adaptive Hybrid Active Noise Canceling 탑재했고요. 블루투스 5.3 지원 및 aptX 무선실 코덱 지원합니다. 퀄컴 QCC3071 칩셋 사용해 음질 꽤나 준수한 수준입니다. 커널형 제품으로 착용감도 우수하고 케이스도 심플하고 깔끔합니다. 연결 및 모드 변경 시 또렷하고 선명한 사운드로 제공해요. 터치 작동 가능하고 IPX4 등급 방수 지원해요. 13mm 다이나믹 드라이버 채용해서 음질 생각보다 괜찮은 수준입니다. 실구매자들이 많은 이유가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최대 26시간 재생 가능하며 ANC 모드에 따라 사용시간 상이합니다. 개인적으로 비슷한 금액대 제품 중에선 음질 좋은 수준이라 생각합니다. 넘버 15. 화려한 데스크탑 PC를 꾸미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래픽카드 지지대 겸 2.4인치 시스템 디스플레이 탑재 모델입니다. 그래픽카드가 갈수록 커지고 무게로 인해 슬롯에서 휨 발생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래픽카드 지지대가 별도 액세서리로 많이 판매됩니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기능에 2.4인치 AIDA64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AIDA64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시스템 정보를 확인하세요. RGB 조명과 함께 CPU, GPU, 메모리, 온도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받을 수가 있는데요. 저장 장치의 사용량까지 사용자로 하여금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요.
꽤 많은 분들이 이런 형태의 시스템 디스플레이를 활용합니다. 단독 제품이 아닌 그래픽카드 거치대 겸 함께 제공하기예요. 본체 내부가 훤히 보이고 꾸미는 분들께 추천하는 인기 모델입니다.